네, 안녕하세요. 문화일보 문화부의 저는 안진용, 이쪽은?
나윤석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뭐 대단한 거 하려는 건 아니고요. 취재하면서 사실 기사에 쓰지 못하는 뒷이야기들, 정말로 소소한 얘기. 근데 사람들이 보통 그런 소소한 얘기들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 거기서 현장에서 뭘 먹었대, 누구랑 어떤 수다를 떨었대. 왜, 왜 자꾸 웃어요?
그래요? 전 뒷얘기를 모르는데요.
아, 내가 말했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말은 내가 할 테니까 당신이 궁금한 게 뭔지 물어보라고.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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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근데 왜 나윤석 기자가 앉아있냐면요, 나윤석 기자가 정말 대한민국 사십 대에서 육십 대 평균 중년 여성들의 마인드와 시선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왜요?
아, 본인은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아, 그래요?
본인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그 연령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결혼작사, 이혼 작곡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결혼작사, 이혼작곡. 처음부터 결혼, 이혼이 제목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캐릭터가 불륜을 저질러요.
그러니까.
역대 그런 경우가 없었거든요.
네.
그리고 공식적으로 지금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커플이 세 커플인데 속내를 들여다보면은 이미 저질렀었거나 저지르고 싶거나 인간의 굉장히 그쵸, 내밀한 본능을 건드리고 있으니까는 사람들이 나윤석 기자랑 비슷한 마음으로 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본능적인. 아, 음, 네. 그러니까,
자, 시즌 원보다 시즌 투의 시청률이 더 잘 나오고 뜨거운 이유가 뭘까요?
음. 그러니까 시즌 원은 약간 캐릭터들의 관계나 이런 걸 구축하는 단계였다면 시즌 투에서는 이제 그것들을 응축한 걸 다 폭발시키는데 그 이 세 커플 중에서 이 박주미 이태곤 라인이 저는 가장 뭔가 쫄깃쫄깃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커플의 불륜이 밝혀지고 그거에 대해서 뭐 복수를 하는 그 라인이 이 부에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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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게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불륜이 마음에 드시나요?
그 불륜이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그 불륜에 대해서 박주미가 대응하는 방식이 저는 좋더라고요.
네. 네. 바람피는 남자가 셋이죠.
그러니까 일단 예, 이태곤, 전노민.
성훈, 이태곤, 전노민.
일단 이 성훈을 보면 약간 이 부인한테도 조금 책임이 있는 것처럼 작가가 그려놨잖아요.
네. 네. 네네.
부인한테 사랑을 충분히 못 받은, 거기서 어떤 외로움을 느끼고 그러다가 이제 이민영을 만나게 되는데 이 전노민 같은 경우는 저는 제일, 제일 굳이 이제 제일 나쁜 사람을 꼽자면 전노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이태곤은 이제 그 박주미가 뭐 이태곤한테 뭐 사랑 안 줬거나 뭐 소홀하게 됐거나 이건 전혀 아닌데 자기가 바람을 피우고 나서 그 박주미한테 들켰을 때 그래도 뭔가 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긴 하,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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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약간 궤변을 늘어놓기도 하지만.
네.
근데 이제 전노민은 어떻게 보면 제일 솔직한 것도 이 세 사람 중. 그냥 나는 이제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 뭐 이제 뭐 이제 갈라서야 된다.
아, 연기하는 거예요, 지금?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그런데
아, 이거 본인 얘기처럼 하네요, 꼭. 그러면은 좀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대사 있어요?
있죠.
뭐요, 뭐요?
아민의 주소 찍어.
<laughs> 아민의 주소 직업.
음.
잘 못 들었어요. 제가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민의 주소 찍어.
아민의 주소 찍어.
박주미 씨가 했던 얘기죠.
딱 여기서 여기서 차 운전석이고 박주미가 갑자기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커플이 인상적이긴 한 게 저도 이, 그 이태곤 씨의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 어, 내 몸 가지고 내가 좀 했어. 예전에 부부의 세계에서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음. 네네.
그거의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궤변을 늘어놓다가 막판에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본능이 튀어나오는.
네. 음. 네.
나윤석 기자가 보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누군가요?
네. 글쎄요. 이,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좋은 감정이 생기고 이러진 않는데, 그러니까 이제 영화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두 시간 뭐 이렇게 짧으니까 그 시간 두 시간밖에 같이 못 사는 거잖아요.
네네. 네.
아무리 다시 봐도 똑같은 걸 반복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네. 네네.
근데 드라마는 막 최소한 뭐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이 되니까 그 드라마를 좋아해서 빠져서 보다 보면 아, 내가 저 사람들 세계에 있고 싶다.
네.
저 사람들이 내 친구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들 때가 많거든요, 저는.
대표적으로 어떤 드라마 보면서 그랬어요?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다 그래. 대부분 멜로가 체질, 뭐 나의 아저씨, 뭐 옛날에 시트콤 남자 셋 여자 셋, 뭐 임성한 작가 보고 또 뭐 이런 거 보면 아, 쟤네들이랑 같이 나도 놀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들거든요.
아, 보고 또 보고 명작이었죠. 네.
근데 이 드라마는 제가 너무 지금도 재밌게 보고 있지만 그런 생각 별로 안 들어요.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막 특별히 뭐 호감이 가는 인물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조금씩 조금씩 뭐 사정은 있지만 나쁜 짓, 어쨌든 나쁜 짓을 하는 놈들이고, 그리고 여자들도 물론 각각의 뭐 성격이 있고 캐릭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그냥 피해자로 그려지는 것 같은, 약간 작가의 그냥 인형 같은 뭐 피와사를 <laughs> 가진 캐릭터라기보다는 인물이 너무 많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서 별로 그냥 친구가 되고 싶은 생각 없네요.
네네. 네. 네네. 음. 네. 음, 몇 번 안 남았잖아요. 어떻게 끝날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선배님 좀 들은 얘기가 있으시죠?
네. 저는 조금 들은 얘기가 있는데, 근데 항상 그렇지만 작품은 스포일러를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만 얘기인데요. 아니, 카메라 켜놓고 우리끼리만 말하고 하면 어떡해요?
음. 그래도 몇 명 안 볼 텐데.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 몇 명 안 볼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돌려 돌려 궁금해서 들은 얘기인데, 임성한 작가의 마지막은 여러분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결말에 치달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별론데.
왜 별로예요?
너무 막 커브를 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단 성우는 지금 이민영을 좋아하고 뭐 애까지 생겼으니까 뭐 거기랑 그냥 된다든지, 뭐 이태곤 박주민은 그냥 다시 뭐 합친다든지, 전노민은 남가빈이랑 살겠다고 뛰쳐나왔는데 지금 지난주 마지막 회에서 남가빈이 다시 그 에스에프 전자 차남이랑 <laughs> 잘 되는 것처럼 나왔잖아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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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부배, 부배라는 배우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그 둘이 이제 잘 되는 거는 뭐 그 전에 뭐 연애도 했고 하니까 시청자들이 감정적으로 잘 따라갈 수 있는 흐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다 뛰어넘어서 막 갑자기 막 전혀 관계없던 남녀를 붙, 붙여버리거나 하면.
네. 네.
아 근데 불륜 극이기 때문에, 때문에 환호하는 게 아니라 이 드라마이기 때문에 환호하는 거죠.
음, 뭐 아, 작가 임성한 작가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음, 불륜 드라마 얼마나 많은데
좋아했던 불륜 드라마 뭐가 있었어요?
딱 별로 떠오르지 않는데요?
부부의 세계는 안 봤어요?
그거 안 봤어. 그거 못 봤어요.
그러니까 결사곡이 부부의 세계보다도 더 뛰어난 작품이다.
아, 그거 안 봤으니까 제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안 걸려드네요.
네.
네. 뭐 하고 싶은 얘기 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뭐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선배가 그 드라마에 직접 출연도 하셨거든요.
네. 네. 제가 출연했습니다, 여러분.
그 작가님이랑 관계도 되게 돈독하고,
제가요? 돈독하고 싶습니다, 작가님.
예, 하여튼 그 출연을 하셨는데 그게 이제 그 이가령 배우가 연기한 그 부혜령이 이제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제 기자들이 쭉 모여 있잖아요.
네. 안 돼요, 방송에서. 네.
그 좀 뒤쪽에 이제 선배가 탁 나오는 거예요.
네. 언제요? 네.
뭐 이러면서 되게 경직돼 계시던데.
어우, 월,
저보고 아까 뭐 떤다 어쩐다 하더니 본인이 더 떤 거 아니에요?
원래 그 기자회견은 편한 자리가 아니었어요.
전혀 편해 보이지 않던데.
굉장히 심각한 기자회견이었고 부혜령이 눈물을 막 흘리는 눈물의 기자회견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웃, 웃고 뭐, 뭐 춤춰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연기가 어색하더라고요.
네. 어, 좀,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보여주세요.
아 그냥 보통 기자회견 하면 뭐, 아, 뭐 이러지 누가 그리고 그때 <laughs> 술, 술 먹는 장면도 <laughs> 그냥 뭐, 아, 뭐 이러지.
다음번에는 작가님 나윤석 기자도 한번 꼭 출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결사곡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는데 사실 너희 무슨 얘기하는 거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이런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한 컨텐츠를 두고서는 그 컨텐츠 밥 먹으면서도 얘기하고 전화로도 수다 떠는 것처럼 그럼 기자들은 거기에 조금 더 컨텐츠에 한 발 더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나눌까 조금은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선 얘기를 나눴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이 재밌어 할 만한 반응이 오는 포인트를 댓글에서 뽑아가지고 조금 더 보완해서 즐거움과 정보를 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